음,
왜 그래요?
제가 신입사원을 대상으로 stepping motor에 관한 교육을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어떻게 하면 이해하기 쉽게 전달할 수 있을지 고민 중이에요. stepping motor의 장점을 더 명확하게 전달하고 싶거든요.
그럼 먼저 stepping motor가 어떤 모터인지 설명해 볼래요?
센서가 없어도 정확한 위치 제어가 가능하고 동기 운전도 가능하다는 점?
맞아요. 그리고 저렴하고 소형이라는 것도 빼놓을 수 없는 강점이죠. 신입사원 대상의 교육이라면 특징뿐 아니라 용도 예시도 함께 소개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확실히 그렇네요. stepping motor는 전자현미경 등에 사용되는 정밀 스테이지의 구동축이나 검사장치의 엑스와이축에도 사용되고 있잖아요. Pick and place 메커니즘 영상에서 사용된 것도 stepping motor였고요.
엑스와이제트축 구성이라면 요즘은 쓰리디 프린터에도 사용되고 있어요. 쓰리디 프린터는 책상 위에서 사용하는 것을 상정해서 장치의 소형화가 요구되고 있는데요. stepping motor를 사용하면 쓰리디 프린터가 요구하는 고정밀 위치 제어 및 공간 절약을 실현할 수 있으니까요.
쓰리디 프린터에는 stepping motor가 정말 최적인 거군요.
또 하나 잊어서는 안 되는 게 바로 반도체 제조 장치예요. 반도체가 완성되기까지 많은 공정이 있는데 그 공정들 속에서도 stepping motor가 많이 사용되거든요. 예를 들어 마이크로미터 단위의 정밀도가 요구되거나 하나의 워크를 두 개의 모터로 움직이는 게 필요한 공정이 많은데, 그럴 경우 정확한 위치 제어가 가능하고 동기성이 뛰어난 stepping motor가 꼭 필요해요.
그렇군요.
동기성을 보여주고 싶다면 샤프심을 이용한 동기운전 데모기를 신입사원들에게 직접 보여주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Stepping motor가 정말 다양한 곳에서 사용되고 있네요. 또 다른 예시가 있을까요?
우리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감시 카메라에도 stepping motor가 사용돼요. 카메라의 위치를 세밀하게 조정해야 하고 그걸 좁은 공간 안에서 구현해야 하기 때문에 stepping motor를 사용하기 적합한 거죠. 또 바람으로 인해 카메라 각도가 바뀌지 않도록 하는 것도 중요해서 정지 상태에서도 토크를 유지할 수 있다는 stepping motor의 특징을 잘 보여주는 예시예요.
조언 정말 감사합니다. 교육을 어떻게 해야 할지 정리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럼 한 가지만 더 여쭤볼게요. 위치 결정 용도로 모터가 필요한 경우에는 서보 모터를 사용하는 고객도 많은 것 같은데요. 어떻게 용도를 구분하면 좋을까요?
좋은 포인트를 알아차렸네요. 확실히 서보 모터를 사용하는 고객도 많죠. 사실 정확한 위치 결정을 위해서는 어느 쪽을 선택한다고 해도 틀리지 않아요. 다만 소형이고 낮은 비용의 제품을 원한다면 단연 stepping motor를 추천하는 편이에요.
최근에는 stepping motor의 위치 검출 센서가 내장된 알파스텝 시리즈도 점점 다양해지고 있어서 활용 범위가 더 넓어질 것 같아요. 도움 주신 내용 참고해서 교육 잘 진행해 보겠습니다.